안녕하세요, 타이거젤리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미국에서 꼭 필요한 앱 다섯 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구글 지도. 미국에서는 진짜 구글 지도 하나면은 어디든지 가실 수 있습니다. 차량, 대중교통, 자전거로, 그리고 도보로도 이제 거-, 걸어갈 수 있는 그 길들을 안내해주기 때문에 정말 유익합니다. 차를 운전하실 경우에는 내비게이션 모드가 되기 때문에 모르는 길을 가셔도, 뭐 고속도로를 가시거나 뭐 모르는 처음 가는 동네를 가셔도 길을 찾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두 번째, 아마존. 한국에서는 옥션, 지마켓, 쿠팡, 십일 번가 같은 온라인 쇼핑몰들이 많이 있는데요. 미국에서는 아마존 하나면 그냥 끝입니다. 끝. 학생이시면은 아마존 프라임 육 개월 동안 무료로 쓰실 수 있는데요. 아마존 프라임이 왜 좋은, 어, 혜택이냐면은 만약 그 판매하는 제품이 아마존 프라임이라고 써 있으면은 그 배송비는 전혀 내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이제 월 정액으로 이제 회원 멤버십을 내면 되는 거고요. 또 유익한 거는 아마존 락커라고 해가지고 가끔씩 이제 미국에서 택배를 받을 때 한국에서는 경비실에서 이제 집에 부재중일 경우에는 경비실에서 대신 받아주시잖아요. 미국에서는 이제 그런 로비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는데, 없는 경우에는 택배를 배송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무조건 그 수취인의 사인을 받아야 된다거나 뭐 승인을 꼭 받아야지만 물건을 전달할 수 있어서 조그만 쪽지를 남겨놓고요. 어디 어디 다시 배송을 하겠다, 언제 언제 다시 배송하겠다 얘기하고, 만약 그때도 다시 재방문을 했는데 집에 사람이 없었다 그러면은 다시 또 쪽지를 남기는데, 이 쪽지는 아 이제 배송을 두 번이나 시도했지만 없었기 때문에 우리 지점으로 와야 된다. 그러면 또 정말 정말 귀찮아지는데 그 지점을 방문을 해야 돼요. 지점을 방문해서 뭐 신분증이랑 그 쪽지랑 보여줘가지고 택배 받고 그렇게 집에 올 수 있거든요. 근데 아마존에서 이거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마존 락커라는 걸 만들었어요. 뭐 가게 내에 있는 경우가 많고 뭐 백화점 안에 있는 경우도 있고요. 배달을 할 때 자기 집을 주소를 쓰는 게 아니라 그 아마존 락커를 쓰면은 아마존 락커에다 배송을 하고, 제가 뭐 가능한 시간에, 괜찮은 시간에 학교 끝나고 물건을 찾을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우버 그리고 리프트. 우버가 뭐냐면은 car sharing 플랫폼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불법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는 운영을 못하게 됐는데, 우버랑 리프트는 일반인들이 차를 운전하면서 택시 운전 기사가 되는 거예요. 자기의 승용차를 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운전하는 분들이 돈을 벌고, 어, 이용하는 고객들이 그 운전자한테 이제 돈을 직접 지불하는 거죠. 미국에는 사실 생각보다 택시가 많은 곳이 그렇게 없어요. 막 뉴욕이나 대도시들이나 택시들이 많지, 그 외의 지역에는 사실 택시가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가격들도 굉장히 높게 책정이 되는데, 우버랑 리프트는 굉장히 가격이 아, 낮아요.
요청하는 차량의 타입에 따라서 굉장히 가격대가 달라지는데요. 보통 일반 차량은 뭐 어디서 어디까지 하는데 십 불 정도 걸린다 하면 합승 모드라는 게 있어요. 리프트 쉐어, 우버 쉐어인가? 그 시애틀 시내까지 가는데 어, 저, 저쪽 근처에 있는 사람도 시애틀 시내로 간다. 그럼 같이 태워서 같이 시애틀 시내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같이 그 요금을 조금씩 분할을 해서 좀 더 낮은 가격에 탈 수가 있는 거죠. 만약 혼자 타고 싶다 하면 혼자 요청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더 높은 옵션도 있는데, 프리미엄 옵션도 있는데, 만약 큰 밴을 원하신다 하면 그런 차들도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벤모. 벤모는 미국 경제활동의 중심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보통 미국에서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친구들이랑 같이 물건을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뿜빠이를 하거나 아니면 뭐 식당을 가서 이제 밥을 먹거나 하면 보통 한, 한 친구가 뭐 결제를 하고 누가 대신 돈을 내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미국에서는 계좌이체가 <laughs> 굉장히 불편해요. 계좌이체가 만약 타 은행 간에 이체를 하면은 수수료가 오, 오 불 정도를 내야 돼요. 오 달러. 한국에서도 비싸다고 느껴지는데 그게 생각해보면 천이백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이거, 이거에 상대적으로 비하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렌트, 룸메랑 렌트비를 나눌 때 한 달에 천 몇백 불이 나오면은 그 친구가 대신 납부를 하고 제가 그 친구한테 그거의 절반 값인 뭐 육백 얼마를 저 친구한테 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yelp. 옐프는 어, 맛집 리뷰 앱인데요. 이제 식당을 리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디 동네를 갔는데 아, 지금 피자가 먹고 싶은데 어디 피자가, 피자집 일단 어딘지도 모르고 어디가 맛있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뭐 피자 이런 카테고리로 검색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카테고리로 검색을 하면은 지금 위치에 있어서 근방으로 뭐 몇 킬로미터까지 있는 식당들이 다 나오고 거기에 대한 이제 리뷰들이 다 나와요. 뭐 별점 오 점 만점에 뭐 사 점 오 점, 사 점, 삼 점 이런 식으로 있고 오늘 뭘 <laughs> 먹을지 정하는데 도움이 굉장히 됩니다. 또 장점은 어, 사, 가지 않, 않아도 사진으로 이제 어떤 음식이 나오는지 음식의 상태를 미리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가격대도 나와서 뭐 정확한 그 액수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뭐 메뉴판, 메뉴판이 나오면 메뉴판에 나온 가격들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만약 메뉴판이 안 나왔다 하면은 달러 표시가 붙음에 따라서 이제 그 가격대가 나오거든요. 보통 하나에서 네, 네 개까지가 있을 수 있는데 하나면은 뭐 십 불 미만의 저렴한 가격대고 두 개면은 뭐 일, 십 불에서 한 십오 불, 이십 불, 그 다음에 세 개면 이십 불에서 오십 불, 그 다음에 네 개면 뭐 오십 불에서 뭐 몇백 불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식당들이 있는 거죠. 네, 이 다섯 가지 앱은 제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유용한 앱이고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은 쓰는 앱들을 제가 모아가지고 한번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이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혹시 또 괜찮은 앱들 알, 알고 계시는 거 있으시면은 여기 댓글란에 좀 알려주시면 제가 또 한번 커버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타이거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